그 쥐가 다시 움직이려고 하는 찰나에 손에 들고 있던 빗자루로 무지개 다리를 쉽게 건너게 해주었죠. 군화발로 뱀의 대가리를 사정없이 밟아서 무지개 다리를 보내주었죠. 그러다 일주일도 가지 못해 우리는 둘둘이가 싸늘한 주검이 되어 발견되었습니다. 너무 도살자냐? 네 번째 생물, 독개구리. 이건 이등병 때 일입니다. 저희 부대 주변에 개구리와 맹꽁이들이 엄청 많이 서식하고 있던 찰나에 낮에는 개구리, 밤에는 맹꽁이가 미친듯이, 맹꽁이랑 개구리랑 솔직히 도시 사람들 구별 못할 텐데 한때는 너무 시끄러워서 의무병들을 시켜서 모기 유충을 잡는데 살충제로 올챙이를 잡을 정도였죠. 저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나대지도 않고 시키는 거 딱딱 잘하던 때였지만 그래도 선임들이 뭐 재밌는 놈이라는 걸 인식을 시켜야 군생활이 좀 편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짬찌 시절에 막사 안에 웬 얼룩덜룩한 개구리가 있는 거였습니다. 이 얼룩덜룩한 이 개구리가 막사 안의 계단에서 혼자 펄짝펄짝 뛰고 있는 걸 보고서 어? 이거 잡아서 선임들 보여줘야지 라는 생각으로 곧바로 양손으로 잡아서 그대로 생활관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백일 휴가 때 사온 일회용 페트병에다 담아서 선임병들에게 개구리 잡았다면서 보여줘요. 개구리 잡았습니다. 선배님, 병장님, 희한한 개구리 잡았습니다. 역시 군대는 워낙 심심한 곳이라 개구리를 잡았다는 저의 얘기에 다들 모여서 구경을 하고 있었습니다. 야, 청개구리 아니야? 야, 얼룩덜룩한데 두께, 두꺼비 아니야? 야, 이거 누가 싸지방 검색하고 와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제 할 일이 딱딱하게 재미없는 놈이라고 불렸던 제가 개구리라는 잡아본 것으로 이 주변의 관심을 다 받는다니. 겨우 하나 있던 동기도 생활관 자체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외로움을 타던 시기라 저는 더 들떠 있었죠. 그때 누군가 허헉대며 뛰어오더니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야, 버려! 그거 독개구리야! 손 씻어! 다들 얼룩덜룩한 개구리가 신기해서 만져보기도 하고 양손으로 감싸서 흔들어보기도 하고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었는데 도깨구리란 말 한마디에 다들 대, 냅다 던지고 밥 먹기 전에 안 씻던 손들을 그렇게 빨리 세면실로 달려가서 씻는 선임들을 보면서 좀 웃겼습니다. 야! 신병이 우리 죽이려고 독을 풀었다! 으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나중에 다시 검색해보니 도깨구리이긴 하는데 먹지만 않으면 될 정도로 직접적인 접촉으로는 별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개체마다 다른 것이 눈에 닿으면 실명할 수도 있어서 보고 나서 무서웠긴 했습니다. 뭐 그래도 선임들이 별 신경 안 써서 그냥 하나의 재밌던 해프닝이었죠. 다섯 번째 생물, 나방. 어느 정도 고참이 되고 당직이 되면서 꿀 빨던 때였습니다. 불침번도 안 서고 탄약고 근무 서면서 기동타격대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당직사관 옆에서 컴퓨터나 하면서 이십사 시간 와이티엔 보고, 저 의외로 밤잠이 적어서 늘 똘망똘망하게 깨어있던 때가 많았는데 당직병이나 상황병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와이티엔은 이십사 시간 똑같은 뉴스를 뉴스를 이십사 번 반복해서 틀어줍니다. 이십사 번의 같은 뉴스를 보고 있으면 아무리 티비라 할지라도 재미없긴 하지만 말이 아닌데 저 나름대로 시간을 잘 보내고 있었죠. 그림을 그린다든지 책을 읽는다든지 잠을 안 자고 몰래 연등하는 생활관에서 당직사관인 척하고 쳐들어간다든지. 그럼에도 밤을 샌다는 건 참 힘든 일이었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홀로 심심이 당직을 서고 있던 어느 날, 웬 손, 좀 손바닥보다 작은 물체가 여기저기 싸돌아다니는 거였습니다. 하얗고 복슬복슬하게 생긴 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뭐였더라 하고서 자리에 일어나서 가까이 가서 보았습니다. 저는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해 입꼬리에 귀가 붙을 정도로 좋아했죠. 꿈에만 그리던 누에 나방이 제 눈앞에 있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알아? 이게 누에 나방인지 어떻게 알아? 미친. 파브로 맞네.
이전부터 꼭 잡고 싶었던 곤충 중 하나로, 야이씨 포켓몬스터야 뭐야. <laughs> 누에나방이 내 눈앞에 있다니. 그것도 성충인 상태였죠. 이 녀석 도대체 어딜 통해서 들어온 건지 몰라도 저에겐 큰 행운이었습니다. 저는 냅다 손으로 조심히 누에나방을 잡아서 손바닥 위에 올려놨죠. 아주 작은 날개짓으로 하얀 가루 같은 분비물들을 내뿜는데 너무나도 귀여웠습니다. 어쩜 이렇게 귀여울 수 있지? 하면서 다섯 시간 넘게 누에나방과 놀, 놀고 있었는데, 야간 경계 근무자들이 교대를 하러 온 사람 볼 때마다 누에나방을 자랑해서 보여주었는데 다들 질색하는 표정을 보드, 보이더군요. 내 취향을 공감해주지 않는 것에 좀 아쉬웠습니다. 아침이 되고 당직사관에게 보여줬는데 당장 창밖에 버리라고 더럽다며 뭐라길래 아침 조회 때 화단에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아쉬운 작별을 했죠. 여섯 번째 생물, 두더지. 두더지는 제가 짬치 시절 사령부 사격장을 만들고 있을 때였는데 한참 사격장 뒤편에서 민간인 통제구역에서 철조망을 치기 위해서 벌목을 하고 있었는데 타부대 아저씨가 작업 중에 다두, 두더지를 봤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산속에 두더지가 어딨어, 잘못 봤겠지라는 식으로 다들 우스갯소리를 넘기려는 찰나 나무 하나를 도끼질하면서 나무가 넘어간 그곳에 두더지가 나타났습니다. 처음엔 쥐인 줄 알았는데 쥐치곤 너무 크고 못생긴 게, 아 저게 두더지구나 하고서 왜 그런지 몰랐는데 저는 손으로 벌목도끼를 두더지에게 던져서 정확히 손잡이 부분이 두, 두더지 위에 날아가 두더지 대가리를 맞춘 것이었습니다. 두더지는 그대로 기절했고 저와 주변에 있던 간부들, 타부대 아저씨들도 서로 번갈아서 쳐다보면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도끼를 주스러 간 저는 두더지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 두더지를 들어올렸는데 들어올리자마자 이 녀석이 정신을 차리더군요. 저는 순간 두더지가 불쌍한 것도 있고 제 잘못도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조심히 바닥에 두더지를 내려놨고 복귀해서 다시 벌목을 했죠. 후에 철조망이 쳐진 산 건너편의 민간인 구역의 밭과 농장에 두더지들이 발견되어 인삼밭이 훼손되었다는 얘기를 듣고 건강하게 잘 살아있구나 이 녀석 하면서 내심 안심했던 저였습니다. 일곱 번째 생물, 고라니. 고라니는 제가 잡았다기보다는 다같이 잡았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그만 잡어. 군대 내에서 고라니라 흔히다, 흔히 흔하디 흔한 생물이니 그러려니 할 수도 있겠지만 계류장이나 활주로에서 뛰어다니는 건 예외입니다. 저놈의 고라니가 헬기들이 이착륙할 때 이글루라고 하는 격납고 안에 들어와서 헬기를 들이받아대는 행위를 <laughs> 하면서 문제가 생기거나, 헬기를 왜 들이받아 미친. 얼른 쫓아내서 잡아 죽여야 하는 상황이었죠. 어느 정도 구석진 울타리 부근에 고라니를 모아세운 우리는 재빠르게 구도반에서 내려서 학익진을 펼쳐 고라니를 몰아세웠죠. 슬슬 좁아지자 두려움을 느낀 고라니는 까! 까! 그러면서 특유의 비명을 지르면서 뛰쳐나가길라고 했습니다. 그때 저와 제 후임 두 명이 재빠르게 거꾸로 진 케이투 개머리판으로 X세게 휘둘러서 고라니를 좆패댔고, 이어서 다른 인원들이 몸을 날려서 고라니를 넘어뜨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기동타격대 분대장이 지휘통제실에 무전을 쳐서 옆탄총을 소지한 민간 사냥꾼을 불러내어 깔끔하게 고라니를 무지개 다리를 건너게 해주었죠. 그만, 그만, 그만 건너게 해, 그만! 무지개 다리 톨게이트세요? 복귀한 기동타격대들은 포상을 받을 것을 신나 저희는 부대원들 일 대 팔 고라니전에 무용담을 퍼뜨리고 다녔지만 아무런 포상이 없었고 그냥 조용히 넘어갔습니다. 이외에 사슴벌레, 투구벌레, 대왕, 사마귀, 곤충, 도룡뇽 같은 흔한 것들 꽤 많이 잡았는데 정말 부대의 영내라는 작은 곳에 여러 생물이 살아가면서 생태계로 이루는 걸 보면 신기할 나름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 글은 구십구 퍼센트의 실화와 일 퍼센트의 과장이 섞여 있습니다.
정말 저는 제목을 읽을 때까지만 해도 뭐 그냥 일반 군대에서 뭐 잡는 뭐 나방이나 잡고 뭐 많이 잡아야 뭐 정말 뭐 두더지 잡고 뭐 그 뭐 그런 정도 얘기겠지라고 했는데 미친 사람이네. 게다가 비둘기 둘둘이를 잡았을 때와 이름을 지은 그 부분에선 경악을 했습니다. 거의 그 헤임달급이에요. 바이프로스트 열어가지고 그 무지개다리 만들어주는 약간 거의 헤임달. 저도 군대에 있을 때 두더지를 잡은 적이 있는데 땅 파는데 삽을 이렇게 집어넣었는데 느낌이 이상하더라. 이렇게 누르다가 뭐 이렇게 반동이 있길래 꽂아놓고서 발로가 뒤꿈치로, 알잖아요. 우리 삽질할 때 보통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삽 이렇게 삽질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발 해놓고서 고정시켜놓고 안 들어가면 발로 갖다 한번 이렇게 차잖아, 뒤꿈치로. 딱 뺐는데 삽에 이렇게 쭉 뭐 시커먼 게 이렇게 묻어있어. 밑에 뭐 칙, 칙뿌리 같은 거 가끔 이렇게 잘리면은 칙뿌리 같은 거 묻고 그러면 이렇게 칙에서 이제 물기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삽이 젖거든. 뭐지? 모래 사이로 이렇게 피가 두더지가 안에 있어. 그래도 군대 있을 때는 두- 그렇게 해서 두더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는데 제가 알고 그런 게 아니라 모르고 그랬어요. 그 제 옛날에 제가 저기 강원도에 좀 몇 년 살았어요. 농사 지으면서 몇 년 살았는데 강가 근처라 밭이나 논 옆에 배수로를 아주 잘 해놔줬었어. 그래서 배수로가 이렇게 쭉 있는데 저기서 뭐가 막 이러면서 막 와. 그때가 우기 그 비슷한 때라 비가 장마여가지고 비가 겁나 많이 오고 보 터져가지고 보 위로 물이 해가지고 배수로 쪽으로 물이 엄청 많이 올라왔을 때였어. 막 요만해 요만한데 막 물 위에서 막 이러고 있어. 그래서 쟤 뭐가 저기서 저러고 있나. 쭉 이렇게 와서 한 오 미터 앞에 사 미터 앞에 이렇게 왔는데 보니까 두더지더라고. 두더지가 땅 속에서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물이 있어가지고 거기 휩쓸려 왔나 봐. 그거 와 살겠다고 거기서 막 이러고 있어. 그래서 어? 얘 쟤 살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그 삽으로 갔다가 먼저 바닥에다가 대고 이 두더지가 이 삽을 잡게 이렇게 해줬는데 못 잡아. 안 보이니까. 그리고 자기 손에 그냥 걸린다고 생각하니까 걸려 툭 치고 그냥 지나가더라고. 또 막 절로 막 해서 좀 더 앞으로 가면 이제 저 하수구로 빨려 들어가게 생겼더라고. 그래갖고 안 되겠다 해가지고 여물 같은 거 이렇게 들 때 쓰는 이렇게 삼지창 같은 거 있어요. 그거 두 개로 갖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물 위에 띄워가지고 이렇게 그래갖고 그 위에 걸려서 막대기였나 뭘로 해가지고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여튼 그렇게 해서 그 막대기 위로 걸어 올라오게 이렇게 유도했나? 그렇게 해서 땅 위로 이렇게 올려놨어. 고구마 다 먹어가지고 고구마 들었는데 고구마 다 처먹었지 개이씨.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여러분들은 군대에서 어떤 동물들을 잡으셨나요? 여러분들이 군생활하면서 즐거웠던, 재밌었던 이런 특이했던 일들, 그런 일들이나 혹은 살면서 미스테리했던 일들, 무서웠던 일들, 재밌었던 일들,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은 나만의 이야기 네이버 카페 개복어 팬 다 모여라 개팬다로 오셔가지고 썰왕썰래 게시판에다가 글 남겨주시면 이렇게 유튜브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작성해주신 우리 닥터 두리틀 양기킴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군대에서 몸과 마음을 바쳐서 충성을 다하고 계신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